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바방크입니다. 3명부터 6명까지 할 수 있는 bluffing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카지노 테이블입니다. 인원수에 따라서 깔아놓고 하는 개수가 다른데요. 3명인 경우에는 7장, 4명인 경우에는 9장, 5명은 10장, 6명인 경우에는 12장을 동그랗게 배치한 다음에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게임 말입니다. 플레이어 인원수에 따라서 플레이어 말을 정해서 테이블에 배치합니다. 배치할 때는 적어도 한 칸 이상은 떨어지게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현재의 경우에는 3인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말 3개 골라서 최근에 보드게임 카페를 방문했던 사람이 선이 되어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했다면 적어도 한 칸 이상 떨어진 곳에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플레이어도 이와 같이 한 칸 이상 떨어진 곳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플레이어 순서 카드입니다. 자, 첫 번째 플레이어는 이거 가지면 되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렇게 플레이어 순서 카드 나눠 가지면 되고요. 한 라운드가 끝나고 나면 이 순서 카드가 바뀝니다. 돈을 가장 많이 딴 플레이어가 첫 번째 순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각 플레이어 자신의 색깔을 정하는 그런 카드입니다. 문양 카드고요. 여기 지금 3명이기 때문에 세 가지 문양 카드를 자기 앞에 내려놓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행동 카드라고 해서 각 색깔당 3장씩의 행동 카드가 있습니다. 요거는 각자 손에 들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모든 플레이어 모두 3장씩이고요. 모두 다 똑같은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지폐가 있습니다. 이 게임의 목표는 돈을 많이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임 중에 돈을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한쪽에 놓아두시면 되고요. 점수 칩입니다. 자, 각 플레이어마다 5짜리 4개, 10짜리 3개, 20짜리 2개, 50짜리 하나 이렇게 나눠주게 되고요. 5짜리는 1라운드 동안 배치를 하게 됩니다. 10짜리는 2라운드, 20짜리는 3라운드, 50짜리는 4라운드 때 배치가 되고요. 한번 놓여진 칩은 없어지지 않고 숫자가 계속 누적이 됩니다. 그 금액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게임이 시작되면 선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칩을 아무 곳에나 배치를 하게 됩니다. 자, 1라운드에는 5짜리만 사용한다 그랬죠? 자, 그럼 선 플레이어 먼저 아무 곳에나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한 개씩 배치합니다. 자, 두 번째 플레이어 배치하고요. 자, 세 번째 플레이어. 자, 이런 식으로 칩은 몇 개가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돌아가면서 원하는 곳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칩이 남지 않을 때까지 자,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 곳에 많이 몰릴 수도 있고요. 자, 심지어는 칩이 없는 곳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1라운드 때 사용하는 칩을 모두 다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배치했다면 선 플레이어 먼저 행동 카드를 뒷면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칩이 있는 곳에 아래쪽에다 배치하면 되겠고요. 자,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요거는 bluffing 카드입니다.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고요. 내가 이곳에다가 카드를 놓았어 라고 bluffing 하는 효과만 있습니다. 아무런 효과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덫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가 있는 경우에는 상대방 점수, 돈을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이 덫이 있는 곳에 상대방 요 말이 있는 경우에는 그 플레이어의 돈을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덫이 있는 곳에는 가지 않는 게 좋겠죠. 근데 어떤 카드가 놓여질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레이즈 카드인데요. 이 금액을 배로 올려주는 카드입니다. 한 장만 있다면은 2배. 내가 베팅한 금액의 2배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두 장이 있다. 그럼 3배. 그 다음에 세 장이 있다. 4배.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 명이서 플레이할 때 6장이 있다. 그럼 최대 7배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플레이어 먼저 칩이 있는 곳 아래에다가 3장 중에 한 장을 몰래 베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에다 놓으면 되는데요. 다른 플레이어들은 어떤 카드를 놓았는지는 모르겠죠. 칩이 가장 많은 곳이 타겟이 될 수도 있고요. 안전하게 칩이 적은 곳에 이 카드를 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카드를 칩이 있는 곳 아래쪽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모든 플레이어들이 행동 카드를 모두 배치했습니다. 배치가 되지 않은 테이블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다면 선 플레이어 먼저 자신의 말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 있어도 되고 아니면 최대 4칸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칩이 많은 곳으로 이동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카드가 많이 있어서 위험 부담을 느낄 수도 있지만, 자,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곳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 플레이어도 자, 자, 이렇게 이동하고, 자, 이 플레이어도 자, 이렇게 자, 원하는 곳으로 최대 4칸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자, 말이 있는 곳 아래쪽에 있는 카드를 공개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7. 자, 보니까 덫이네요. 자, 노란색 플레이어죠. 자, 노란색 플레이어가 내려놓은 덫 카드입니다. 자, 그러면 7번 이 플레이어가 받을 돈을 노란색 플레이어가 가져가게 됩니다. 자, 금액이 얼마냐 하면 그냥 5천이겠죠. 그냥 5에다가 곱하기 1000 해서 5천 만큼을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빨간색 플레이어. 자, 지금 현재 칩이 3개여서 자, 15,000이죠. 5,000, 5,000, 5,000, 15,000인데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3장이나 있네요. 자, 요거는 자, bluffing 카드니까 아무런 효과가 없고요. 자, 레이즈 카드가 2장이 있죠. 2장이 있는 경우엔 3배가 된다 그랬죠. 자, 15,000의 3배, 45,000을 자, 빨간색 플레이어는 벌게 됩니다. 굉장히 많이 벌게 되네요. 자, 말 이동할 때 다른 플레이어의 말이 있는 곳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있었다면 이 두 플레이어 모두 45,000 벌었겠죠. 자, 다음. 자, 여기에는 말이 없기 때문에 굳이 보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노란색 플레이어. 자, 지금 칩이 2개 있어서 만입니다. 자, 어떤 카드가 있을까요? 자, 덫 카드네요. 자, 덫 카드인데 빨간색 플레이어가 점수를 가져가게 되겠네요. 자, 레이즈가 한 장 있기 때문에 2배가 되겠죠. 자, 2배니까 자, 2만이 되겠네요. 자, 2만을 빨간색 플레이어가 받아가게 됩니다. 빨간색 플레이어는 여기에서도 돈을 벌고 이쪽에서도 뺏어가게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카드를 전부 다 공개해서 돈을 받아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플레이어들이 돈을 다 가져갔다면 돈을 많이 가져간 플레이어부터 순서 카드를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행동 카드는 다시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원래 주인에게 나눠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는 칩은 그대로 둡니다. 그대로 둔 채로 두 번째 라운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에는 요 10짜리 칩 3개를 사용한다고 했죠. 같은 방식으로 칩을 모두 베팅을 하고 그 다음에 행동카드 놓고 말 이동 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4라운드 한 후에 돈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칩이 많은 곳에 가서 돈을 얻고 싶지만 상대 플레이어들이 가만히 두지 않겠죠? 덫 카드를 이용해서 호시탐탐 여기에 있는 돈을 뺏어가기 위해서 노릴 것이고, 자, 자신도 그러자니 자신은 돈을 얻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카드가 별로 없는 곳에 가서 이렇게 돈을 얻어야 하는 경우도 생길 겁니다. 하지만 모험을 하기를 좋아하는 플레이어라든지 위험을 감수하고 온 플레이어들은 그만큼 많은 점수를 얻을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최근에 bluffing 게임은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이 bluffing 게임 중에서 가장 화끈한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바방크 3명부터 6명까지 할 수 있는 재밌는 파티 겸 bluffing 게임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 같습니다. 한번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